네, 안녕하십니까. 전주비빔입니다. 제가 중고로 킥보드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패스트휠 에프오를 팔고. 그래서 구입한 것이 전타대라는 킥보드예요. 전타대가 전동 타고 대리운전이라는 줄임말인데, 대리운전 기사들을 위해 나온 킥보드인데, 전, 제가 대리운전 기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샀어요. 사서 어, 이 엘이디를 드론 카페 그 드론 플레이 회원님께서 한 분에게 부탁해가지고 달아주셨거든요. 이 컨트롤러를 해가지고 이렇게 멋있는 엘이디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전원이 꺼졌네요. 전원 켜고, 왜 안 켜져? 아, 맞다. 라이트. 라이트가 돼 있으면은 전원이 안 켜져요. 다시 켜고 라이트가 같이 돼 있어야죠. 한번 누르면은 모드가 계속해서 변경이 돼요. 이거는 그 정차해 있을 때나 비상 상황 시에 비상 깜빡이 모드. 근데 뭐 이거 달리면서 누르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 멈춰 있을 때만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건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어? 색깔이 왜 이렇게 됐지? 아무튼 뭐 이런 모드가 있고, 여기서부터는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모드, 그 다음에 이렇게 깜빡이는 모드. 아, 제가 저도 오늘 이거 처음 지금 나와서 하는 거라서 어, 좀 설명을 정신없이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제가 또 보여드릴 거가 있었는데 뭐 이런 거 있고, 다시 누르면 아까 그거고, 그 다음에 깜빡이. 오, 이거 이거 경찰차 모드. 근데 이거 막 거리에서 함부로 키고 다니면은 이거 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경찰차가 아닌 긴급, 긴급한 상황이 아닌 자동차가 뭐 이런 경광등 키면 뭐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 아무튼 이런 거는 예를 들어서 만약 제가 혹시나 야간에 국도 라이딩을 하게 됐을 때 어떠한 이유로 갓길에 잠깐 멈췄어요. 근데 깜빡이, 비상 깜빡이 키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그 다른 뒤에 오는 자동차들한테 경각심을 줄 것 같아가지고 속도 감소도, 속도 감소 효과도 있고, 그래서 경광등 이런 거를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오, 맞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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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이거 좀 컬러풀하게 그다음에 요 엘-, 그 레이저 있잖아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달았어요. 이거를. 이거 막 뭐지, 뒤에 후미등도 나오긴 하는데 뭐 후미등 여기 이게 굳이 있고 이거 건전지로 하는 거라서 많이 달아요. 이게 그 전력 소모가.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이렇게 들어오긴 하니까 뭐 딱히 이거 엘이디를 킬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레이저만 이렇게 했습니다. 앞으로 이걸로 라이딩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거는 최대 시속 한 사십 킬로미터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질주를 할 수가 있고 가속력도 상당히 빠릅니다. 바퀴가 한번 들린 적이 있어요. 앞바퀴가. 뒷모터 구동 방식이고, 어, 그 뭐지? 모터가 오백 와트, 그리고 최대 맥시멈으로 최대 출력이 되면 천, 순간 천삼백오십 와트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거리는 최저 속도로 하면은 뭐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지금 같은 겨울철에서는 어, 한 삼십 킬로미터까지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또 꺼졌네. 어, 그러면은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